자, 아, 오늘 곤드레밥.
야. 아니 근데 강원도에서 곤드레밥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어, 그래?
처음이에요, 형.
예. 난 처음 먹잖아. 언제 먹었어?
안 먹어요.
아우, 나 산에 갔다 와서 배고픈데.
야, 냄새 확 올라오죠, 지금.
음, 양념간장에다.
무슨 간장을
어, 너무 넣는 거 아니야?
아니, 간장이 맛있어 보여서.
아니, 일부러 밥을 더 하려는가 봐, 지금.
아니 아니야. 나는 내가 눈, 눈대중이 대중이 있는 사람이라. 음.
아, 짤 것 같아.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참, 진짜.
아우.
이, 그래도 제가 먹어본, 제가 한번 비벼볼게요. 아이, 보슬보슬하게 비벼야 돼.
<laughs> 아, 우린 지금 뭐 잘 비비고 자시고 침, 침 나와서
아, 냄새 올라온다. 곤드레 냄새 올라, 올라오는데.
곤드레 냄새?
네. 음.
아니, 밥, 밥솥 여니까 냄새가 엄청 많이 나더라고.
싫어.
음,
아, 어때? 잠깐만.
뜨거워요.
어, 뜨거. 아니, 맛을 물어본 거지.
음. 야, 이걸 왜 이제 해줘요?
다른 거 먹느라고요.
아니, 고기보다 이런 게 좋아. 음.
어때요?
내 숟가락, 내 숟가락 만에 한 그릇 없어지는 거예요.
어때요? 맛이?
너 비비기 전에 난 다 먹었다.
아, 그러게 말이야.
나는 또 알, 알뜰하게
아,
아, 저, 아, 정만이는 아직 덜 비렸는데.
비비잖아요, 지금 저는. 지금 뭐 알뜰하게 나는.
서간동안 다 먹었네, 다 먹었어요.
와, 진짜 맛있다.
음, 도로만 맛있네. 진짜 맛있다.
음.
음.
예, 된장 넣고, 그냥 지졌대, 곤드레. 이거 곤드레 조림이다 해야 되나?
곤드레 지지.
아, 곤드레 지짐. 예.
아, 맛있다. 음,
한 그릇 더해요.
멸치 들어갔네.
네.
좀 더 있어요?
네.
아, 죄송해요.
아니요, 많이 드세요.
<clears throat> 한 그릇 더 할 줄 알았어요.
음, 얼른 줘요.
잠깐만 기다려.
이건 크게 해서 먹, 먹어야지. 조금 조금씩 먹으면 맛없어.
아, 근데 이게 건강식이다. 응?
향이 진짜 좋죠?
네. 아, 건강해질 것 같은 느낌.
아니, 여기 저 곤드레 많이 있으니까 자주 해먹지 뭐.
네. 아유, 근데 내가 지금 한 달도 넘었는데 이거 처음 해주는 것 같아.
<laughs>
앞으로 많이 해줄게요.
아, 서감독 고기 좋아하는 줄 알았지.
그러니까
아,
고기를 너무 잘 뜯길래.
아 근데 아, 내가 뭐 안 좋아하는 건 없어요, 사실. <laughs> 사실 안 좋아하는 건 없는데 너무 막 비비잖아.
<laughs>
양념이 너무 또 고루고루 묻혀지는 것도 좋지만 나는 이렇게 이 정도 대충 해서 빨리
이건 뭐 한 다섯 숟가락 먹으면 없네 뭐 벌써.
아, 어, 맛있어 보여요.
먹는 게 낫더라고.
엄청 맛있어 보여.
음. 음. 아, 곤드레 입맛이구나.
맛있죠?
아, 나 입은 조그만데 이렇게 크게 먹어야 그래야 맛있더라.
아니 이거는 좀 크게 해서 먹어야 돼요. 나물, 나물이 부드러우니까
음.
너무 부드러워졌어요.
엄청 부드러워.
음.
이거 삶을 때 푹 삶아야 돼.
네.
음.
음.
부드러워요. 돈 주고 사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음.
네.
음.
식당 가면 곤드레 이만큼 안 들어있어요.
아, 조금.
어.
밥 더 있어요?
<laughs> 더 있어요.
웃는 거 보니까 없나 본데.
아, 내 거 먹어, 내 거.
더 있어.
음.
어우, 천천히 드세요. 야,
진짜 맛있다.
하나 더 해요. 응?
뭐 두 그릇을 싹싹 비웠네. <laughs>
하나 더 해요.
밥이 없는 것 같아.
아니, 형수 많이, 많이 했어.
음.
내가 볼 때 형수밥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 아까부터 우,
<laughs> 아직 이상 말이 없는데, 한 그릇 다 하세요. 말이 없는데요.
웃는 거 보니까 내가 좀,
네. 지금 없어, 보니까. 형수밥 다 먹었어. 아니, 눈치가 그래 없어요, 형님. <laughs>
아, 이거 좀 맛있게만 먹으면 돼.
그러니까 맛있게 먹으니까 더 먹고 싶은데 지금 형수 눈치 보니까 이거 더 먹을 수가 없는 거야 지금.
맛있게.
야, 파김치 튀어나올 뻔했다.
<laughs> 아니 지금
아, 자, 자, 내 거 다, 아, 다 먹어.
아우, 아니 그것도 형 거 어떻게 먹어.
사 아니 이쯤 되면 형수가 더 떠주는데 지금, 지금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지금
덥다.
지금 금방 들어가죠 진짜.
야, 야, 그냥 일반 비빔밥과는 틀리다.
예. 그러니까 예.
이제 밥만 쭉 넘어가면 이상한데 곤드레가 먼저 내려가면서 밥을 끄집고 내려가.
양이 형님
<laughs>
<laughs>
맛있다니까 형님.
음.
나물 나물 밥 해 먹으면.
그냥 곤드레 밥엔 곤드레가 많이 들어가야 되거든.
아, 그래.
우리 어릴 때는 쌀보다, 그러니까 밥보다 곤드레가 더 많았어요.
응. 아, 그래서구나.
어, 어, 그래서.
아, 쌀이 귀할 때라.
근데 일반 식당에 가면 형님 밥이 많고 곤드레 조금 조금밖에 안 줘요. 진짜.
진짜 잘 먹었네. 이제, 음, 아, 이 차로 고기 먹죠, 이제.
다음에, 네. 다음에 또 해줄게요. <laughs> 예.
배, 들어갈 배 있어요?
아, 고기배는 따로 있지. <laughs> 참. 나 밥 맛있게 먹으려고 맨날 운동하잖아.